권력을 한번 쟁취하는 우리의 역사가 이루어져야만이 이제 비로소 우리 젊은이들이 떳떳하게 정의를 얘기할 수 있고 떳떳하게 불의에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다.
참여정부 마지막 홍보수석 윤승용. 그는 2009년 노무현 대통령의 마지막 하는 길을 지켰습니다. 윤승용은 참여정부의 정신을 계승하고 원칙과 상식 위에 선 대한민국의 모습을 되찾고자 합니다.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절개로, 내일의 역사를 꿰뚫어보는 혜안으로 윤승용은 변화의 물결에 함께하겠습니다. 어느 산골마을 소농의 사남사녀 중 여섯째로 태어난 윤승용. 신문사 지국에서 나눠주는 공짜 신문을 접한 소년에게 신문은 지식의 보물상자이자 세상을 보여주는 창이 되었습니다. 유신말, 지독한 군부독재 탄압 속에서 서울대 국어국문학과에 진학한 청년 윤승용은 지하 유인물을 만들어 돌리며 학생운동의 중심에 서서 불의와 맞섰습니다. 졸업 후 윤승용은 한국일보 견습기자로 입사해 사회부, 기획취재부, 정치부 등 주요 부서에서 일하며 발군의 실력을 인정받아 워싱턴 특파원, 사회 1부장, 정치부장 등을 거치면서 바른 언론인으로서 사명을 다했습니다. 윤승용은 언론사 최초로 한국일보사 노동조합을 결성하고 8대 노조위원장을 지냈습니다. 전국 언론노동조합연맹을 만들어 언론 본연의 역할을 되찾기 위해 애썼습니다. 기자생활 20년을 청산하며 국방부 산하 국방홍보원 원장으로 공직과 인연을 시작한 윤승용. 전 직원 200명의 1년 예산 300억 원이 넘는 조직을 성공적으로 이끌며 부임 3달 만에 국군 TV방송 KFN을 개국하는 쾌거를 올렸습니다. 이석규 열사의 장례투쟁을 지원하기 위해 거제도를 찾은 당시 인권 변호사였던 노무현 대통령과 한국일보 사회부 사건 기자로 만난 윤승용.
장승포 해안의 돌곱탕집에서 그들은 한 노동자의 죽음을 애석해하며 통음했습니다. 노무현 변호사로부터 받은 자극을 활력소 삼아 윤승용은 그해 10월 유신 이래 첫 언론사 노동조합인 한국일보사 노조를 결성합니다. 20년 후 윤승용은 참여정부의 사실상 청와대 마지막 홍보수석을 맡으며 두 사람의 인연은 이어졌습니다. 윤승용 홍보수석은 최대한 공개된 정보를 바탕으로 국민의 이해와 관심을 반영한다는 참여정부 홍보 방침을 이어갔습니다. 사전 기획 홍보를 위한 정책 홍보 시스템을 구축하고 대국민 직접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다양화하며 정보 공개 활성화로 국민 참여의 길을 넓히고자 노력했습니다. 사회적 부패와 비리에 눈감지 않고 공적 책무를 다했습니다. 눈앞의 이익에 현혹되지 않고 조직과 이념을 꿋꿋이 지켰습니다. 펜을 검처럼 쓸 수 있는 문사, 참된 언론인, 참여정부를 대변한 홍보수석, 참여정부 정신을 이어가는 윤승용. 변칙과 굴절이 판치는 이 세상에 원칙과 상식의 대한민국을 다시 세우기 위해 윤승용이 여러분과 함께 힘찬 첫걸음을 시작합니다.